아씨. 아, 비버스. Hey, 비버스. Hello. I'm Bibo. Hello. Yes, I'm Bibo. Hello. 아, 안녕. 우리 풀떼기 친구들. 나랑 같이 놀. 와, 저런 물고기도 있구나. 너 초식이니? 초식인데 뭐지? 주디를 크게 벌리고 다니네. 뭐 이렇게 무섭게 생겼어, 쟤는? 안녕. 나 방금 나 방금 죽고 왔어. 이거 내가 먹어도 되니? 초식한테 죽지 않겠지, 그래도 비보가? 어, 야, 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때리지 마세요. 아, 죄송합니다. 아, 여기 같이 좀 먹게 해주세요. 아, 아, 같이 좀 먹어요, 좀. 야, 뭐야? 얘네 초식 맞아? 한번 먹어보자. 야, 야, 뭐야? 야, 얘네 초식 맞아? 뭐야, 왜 이렇게 징그럽게 생겼어? 어, 야, 고기다. 어, 고기. 얘네가 먹은 거 아니겠지? 야, 뭐야? 어, 겁나 징그럽게 생겼어. 얘 한번, 한번 공격해볼까요, 여러분들? 제가 한번 따라가서 한번 공격해보자. 제가 도망가는 것 같진 않고, 제가 봤을 땐 저를 막 유인하는 그런 느낌? 아니겠지? 뭐야? 얘 초식 맞아? 아, 아, 아 같이 먹어요! 같이, 같이 먹어! 같이! 아. 야, 야, 까불면 안 될 것 같은데? 우리 불가사리나 먹자. 어. 쟤들 먹는 거 보니까 맛있어 보여. 불가사리 냠냠! 아, 근데 여기도 먹을 게 많다. 말미잘? 뭐지, 이거? 먹을 수 있나? 오오. 어, 이런 거 먹어지는구나. 오! 이거 뭐야? 바다의 양파인가? 이거 뭐예요, 여러분들 이게? 아, 야, 여기는 그래도, 야, 초식들이 좀 잘 살 수 있게 돼 있다. 여기가 맵이 제일 큰가 봐요. 어. 야, 여긴 그래도 좀 먹고 살만한 게 꽤 많다. 어. 다만 좀 신기한 괴물들이 많아서 그렇지. 어. 바다의 양파, 바다의 양파. 오, 저거 뭐야? 뭐예요? 안녕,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옆 동네 사는 꼬맹인데요. 아, 그러지 마세요. 그래, 뭐야? 아저씨! 아저씨, 저랑, 저랑 같이 놀아요. 아저씨. 다른 물고기들이 저 괴롭혀요. 아저씨. 야, 아까 그 제세 물고기인 것 같은데? 유아 백상아리 형? 아, 형, 형, 그러지 마세요, 형. 저 형은 여러분들 기억력이 나빠서 저를 자주 까먹는다 아니야! 자식아, 아! 이 자식이 말이야. 어, 어, 아, 형 남는 거 같이 먹어요. 형 그거, 형 그거 먹고 나면 저도 좀 주면 안 돼요? 아, 형, 형, 형 같이 먹어. 아, 뭐야, 그냥 지나갔는데 내가 죽어! 야, 나는 고개 해체하는데 세 번을 씹었는데 씹히지도 않는데 그냥 지나가다 의문사하네? 아, 저런 거 하고 싶어, 얘들아. 내가 아까 백이십오 원, 나 게임 개빡치네. 내 백이십오 원 있어서 바로 저런 걸로 했을 거 아니야. 나 백이십오 원 돌려줘!
아이씨, 이런 거나 먹고 살아야 돼? 야, 그래도 짬밥이지, 어? 야, 저기 옆 동네 늪지대에서 어? 대장, 대장 출신이야, 대장 출신. 형 대장 출신이야. 이거 돈도 안 줘요, 젠장. 에헤이, 돈도 안 줘요, 진짜. 어? 아, 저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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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런 거, 저런 거. 이거 봐봐, 봐봐. 쟤네들 막 힘만 과시하고 멍청한 머리에 든 거 없는 놈들 봐봐. 지들 막 먹을 거 다 먹고 안 먹고 간다니까? 이런 거 잘 봐야 돼. 아, 잘 먹겠습니다. 야, 이 고기 차는데 한나절 걸려, 이거. 씨. 저, 같이 먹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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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개자식아. 아니, 밥 좀 먹자! 아니, 진짜 여러분들. 아니, 얘 물지도 않았어. 그냥 우클릭 이거 했는데 죽었어. 아? 아니, 그냥 물지도 않고 그냥 했는데 그냥 죽었다고! 아니, 그냥 후루룩 했는데 죽었어, 방금! 그건 자존심 많이 상해, 진짜. 어. <laughs> 제발, 저 좀, 저 좀 살게 내두세요, 좀. 아, 제발 건들지 좀 마세요, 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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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착한 친구들이랑 놀 거예요. 아니, 무슨 이제, 어? 동네 꼬마들까지 나를 만만하게 보는구만. 아니, 너무한 거 아니야, 어? 아, 이제 뭐, 뭐 먹을 거 없냐? 야, 작은 물고기들 없어? 야, 걔네라도 먹으면서 돈이라도 벌어야 될 거 아니야. 아, 그래, 쟤네, 쟤네랑 놀자. 얘들아, 형이랑 같이 놀아. 아까 걔네들은 크던데 니들은 좀 쪼만하구나. 야, 너희들 맛있게 생겼어. 아이고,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 나, 나랑 놀아야 돼. 아니면 큰 형들이 와서 너희들 후루룩 하면 그냥 사라진다? 좀 봐라. 잡다. 이 자식아! 형이 밥 좀 먹겠다는데! 안 돼! 내 거야! 제발! 내 거야! 야, 힘들게 뭐, 힘들게 뭐 먹을 감이라고! 제발! 제발 스틸하려 하지 마! 너희들 동족 상잔이 안 되는 거 운 좋게 생각해야 될 거야. 자식들, 내가 힘들게 문 것만 갖고 와요. 여기 물고기도 많잖아 좀! 니들끼리 먹어 좀. 자, 일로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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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는 왜! 아니, 왜! 바다에서도 그래! 아, 아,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왜 바다에서도 그래요? 때리지 마세요. 아, 피부병 걸렸어. 아, 피부병 걸렸어. 아, 아파. 안 오고 있지? 어. 아, 여러분들, 근데 실제로도 백상아리한테 물리면 찢어지는 것도 엄청 아픈데 그 이빨에 병균이 더럽게 많대. 그래서 그 뭐지? 바이러스 걸려서 죽는 경우도 있대요. 예, 물렸, 물렸는데 그 독 같은 게 엄청 많대. 더러워서. 어. 일로와. 일로와. 아, 제발.
와, 근데 여기 진짜 어, 안 먹니? 어, 고마워. 나, 나 내가 좀 먹을게. 형, 형들, 형들 제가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저 내려갈게요. 어, 봐봐, 봐봐. 저놈이 문제야, 저놈. 저놈이 중간에서 계속, 어? 저놈이 중간에서 생태계 파괴하는 놈이야, 저, 어? 얼굴은 길쭉해가지고. 먹기 참 힘드네, 그러게요. 자, 천천히, 천천히 먹으면서. 레벨업 하면서, 그래, 그래, 그래. 천천히, 처음에는 말미잘 같은 거 먹으면서 레벨업이라도 하면서 좀 캐릭터를 키우자. 오케이. <coughs> 안 돼, 내 친구 괴롭히지 마! 어쩔 수 없다. 잘 있어! 미안해, 친구야! 친구야! 친구야, 미안해! 어, 야, 이거 치, 게임이 좀 더러워. 약간 친구를 버릴 수밖에 없잖아. 안 버리면 본인도 죽는데. 아, 진짜 근데 이런 게 생태계에서 있을 것 같아. 어우, 소름 돋았어, 방금. 진짜 있을 법하지 않냐, 얘들아? 옆에 작은 친구들이 막 큰 물고기한테 먹히는데 옆에 있는 작은 친구는 어쩔 줄 몰라 하다가 먹히는 사람 있을 거고 도망가서 살아남는 그런 물고기도 있을 거고. 아, 세상에, 여러분들 진짜 자연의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 아, 자연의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 아, 친구들 안녕. 친구들 안녕. 아, 근데 저쪽으로 나가면 큰 애들 많아서. 아, 저런 애, 저런 애, 저런 애, 저런 애를 죽여야 돼. 저런 애, 저런 애, 저런 애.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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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야, 야, 조용히 놀자, 조용히 놀자. 그래, 그래, 그래. 벽, 벽. 야, 야, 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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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나랑 놀아, 나랑. 나랑 놀아. 아! 아, 내 거야! 아이, 더러운 자식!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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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개 짜증나, 진짜! 아, 내 건데! <laughs> 먹이를 처먹던가 왜 나를 먹어, 이씨. 아, 개 짜증나. 아, 짜증나. 아, 심장 떨어질 것 같아. 아, 진짜 어떻게 키운 건데. 아, 진짜, 진짜, 씨. 자, 말미잘 꿀꺽, 꿀꺽, 꿀꺽. 자. 아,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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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형님. 형님, 여기 형님 사는 곳이었군요. 제가 번지수를 잘못 찾았네요. 아, 형님, 죄송합니다. 저, 제가, 제가 돌아갈게요, 진짜. 때리지 마세요. 때리지 마세요. 때리지 마세요. 때리지 마세요. 때리지 마세요. 때리지 마세요. 이거 뭐, 이거 먹는 거야, 여러분들, 이거? 어, 먹는 건가 보다. 어, 악마의 열매? 야, 이거 악마의 열매 아니야, 이거? 잠깐만! 이거 먹으면! 아, 니 먹어, 니 먹어. 니 먹어, 니 먹어. 어, 뭐야? 이거 물고 움직일 수 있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안 오지, 안 오지. 저 밑으로 내려가. 밑으로 내려가. 밑으로 내려가. 밑으로 내려가. 좋았어. 악마의, 아, 그놈이 너 열매! 야, 고무고무 놈! 고무고무 놈이! 악마의 열매가 설마! 설마 악마의 열매! 잠깐만! 악마의 열매가! 나에게도! 야, 이거 언제 깨져, 이런 젠장! 내 이빨로 부서지지 않는 건가, 이거? 야, 야, 야. 야, 딴 놈 들어온다고, 빨리! 야, 이거 못 먹어, 이거?
아씨. 아, 안 부서지네 이거. 여기 제 주디로는 안 먹어지나봐요 이거. 아, 너무 딱딱해. 뭐 이딴 게임이 다 있어. 아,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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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저 맛있는 거 있는데 형님 이거 혹시 드실래요 형님? 형님 제가 이거 드리겠습니다 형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형님. 형님 이거 제가, 제가, 제가 형님 제가 들고 갈게요 형님. 형님 어디 계십니까 형님? 형님! 형님! 형님 여기 있습니다 형님. 아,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아까 그놈이 계속 괴롭히더라고요. 아, 그냥 우클릭하는 거였구나. 같이 먹자, 같이 먹자, 같이 먹자, 같이. 아, 아, 아 진짜! 아, 나도 먹고 싶었어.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아, 나도 먹고 싶었어. 아, 어쩔 수 없잖아. 아, 저거라도 뭐 저거 먹었으면 바로 광레벨 바로 승진하는 건데. 아씨, 승진도 못하고. 어, 악마 열매 다시. 이거 우클릭으로 먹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 우클릭으로 먹는 거 맞네. 아, 이때까지 뻘짓했구나. 괜찮아 여러분들. 먹고 죽어서 십삼 원이나 모았어. 오케이, 레벨업이라도 해. 자, 먹어주고. 호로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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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로록. 어? 아, 나 쟤가 제일 무서워 여러분들. 한번 한번 까불어볼까? 너 싸움 좀 하냐? 야, 아, 미안해. 어, 그래 맞아. 너 싸움 좀 잘하지. 맞다. 아, 맞다. 하, 미안하다. 너 싸움, 싸움 잘하지. 어, 미안해. 어, 안 까볼게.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미안해. 사달라고 사줄게. 미안해. 아니, 너무 세잖아 밸런스가. 요게 여러분 제가 세계 지금 제일 센 대장인 것 같거든. 그러니까 여러분 저희는 벽에 붙어있는 뚱이나 먹읍시다. 뚱아 안녕. 사랑해요. 오케이, 뚱아 안녕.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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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그래. 넌 누구니? 넌 해파리니? 내 거야. 좀 먹으려고 하지마. 우리 약자들끼리 그러지마. 일로와 뚱아. 뚱아. <laughs> 어, 사랑해요 뭔지 아시는 분들, 어릴 때 스폰지밥 보신 분. <laughs> 의문의 일표라고? 왜 왜 왜 왜 왜? 자, 자 먹어줘. 아, 내 거야. 먹으려 하지 마. 아, 야, 우리 좀 힘을 좀 합해야 되지 않겠냐? 이거 연합 같은 거 안 되나? 얘네들이랑 연합해서 좀 잡으러 가야 될 것 같은데. 가자. 끝나고 스폰지밥 보러 간다고? <laughs> 잠깐만. 어, 좀 저기 먹을만한 물고기. 우리 우리 물고기들이지. 야, 왜 내 동족들은 다 바다 바다 깊숙한 데 사냐? 어, 어, 야, 야, 그래 그래 그래. 잘 물었어, 잘 물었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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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거야 얘들아. 이런 바보 같은 물고기들 먹어봐주려. 자, 난 후루룩만 할게 얘들아. 그래 그래. 나 후루룩만, 제발 후루룩만, 후루룩만 시켜줘. 후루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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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루룩. 오케이. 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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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씹어. 후루룩 후루룩 후루룩. <laughs> 얘들아 고마워. 너희들 덕분에 승진했단다. <laughs> 아니 중령님이 일 더하기 일은 귀염이 감사합니다. 아이들아 고마워. 아, 고마워. 너희들 덕분에 승진했네. 아니 중령님 하트는 우리 이 더하기 이도 귀염이 감사합니다. 아니 삼 더하기 삼은 귀염이 감사합니다. 우리 중령님 하트님 감사합니다.
아니, 사 더하기 사는 또 귀염이, 아! 귀염이, 아, 우리 또 오 더하기 오는 귀염이! 아이, 감사합니다. 아, 우리 또 밥 먹을 거 없을 때, 아, 아니, 육 더하기 육 더 귀염이! 아, 육 더하기 육 더 귀염이 감사합니다. 아, 신기하네! 아, 우리 중요하트님 감사합니다. 아, 신기하네! 감사합니다. <laughs> 잠깐만, 잠깐만, 쟤랑 싸우면 이길 것 같지 않냐, 뭔가? 맞짱 뜰래? 너? 맞짱 뜰래? 맞짱 뜰래? 한번 뜰래? 야! 형 오 레벨인데? 너 싸움 좀 해? 야! 나 오 레벨이야, 이 찐따야! 덤벼! 야! 나 좀 놀다 왔어, 이 자식아. 안 돼! 아, 제발 내 거야! 내 거야! 아, 내 거야! 어, 안 돼, 두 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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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이겼다! 복수에 성공했다! 어, 여기 방 봤죠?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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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씨, 가는 데마다 왜 큰 놈들이 왜 이렇게 많아, 씨. 자, 어, 너 일단 피 좀 채웁시다. 피 좀 채우자. 피 좀 채워. 자, 피 좀 채우면서, 피 좀 채우면서, 불가사리 뜯으면서, 자, 불가사리 뜯으면서, 얘네들 피 좀 채우고. 아, 돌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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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 야, 칠십 원만 더 모으면 나도 저런 큰 형님 할 수 있어. 쟤는 안 돼, 쟤는 안 돼, 쟤는 안 돼. 순간 고민 많이 했는데, 아니야, 물면 바로 순삭당할 것 같아. 안 돼, 안 돼, 안 돼. 쟤는 안 돼, 쟤는 아니야. 아니, 쟤가 왜 이렇게 많아, 근데. 어, 뭐야? 헤이! 옥토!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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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 문어 처음 봐! 뭐야? 뭐 아니지? 나 아니지? 자, 문어 어디 갔어? 야, 문어 어디 갔어? 문어야, 여기 있다. 어, 너 문어 처음 봐. 문어야! 문어야! 뿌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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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문어 이 더러운 자식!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너! 안 돼! 안 돼! 문어 이 더러운 자식! 안 돼! 아, 진짜! 아, 힘들게 레벨업 했는데, 아! 진짜 조심히 좀 해봐요. 님 상상도 할 수 없었잖아, 님 보는데. 님 어떻게 문어가 꼬리 살랑살랑 흔들면서 일로와 뿌뿌 나 먹고 싶어 엉덩이 막 어? 실룩실룩 흔들면서 어? 나 좀 먹어달라고 그러고 있는데 어? 님 같으면 안 가겠어요? 어, 갔는데 뭐 피라냐 뭐 다여섯 마리가 물어. 이런 젠장. 아니 칠 더하기 칠은 귀염이 감사합니다. 아니 중요하트님 아 감사합니다. 칠 더하기 칠은 귀염이 감사합니다.
저 상상했다고? 정말? 그런 것까지 상상해서 하다니. 저희 고수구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야, 근데 유인, 아니 근데 피라냐가 문어를, 야, 크라켄은, 크라켄은 상상했거든? 근데 크라켄은 당연히 없을 거라 생각했어. 그렇기 때문에 안전하다고 생각했는데, 오케이. 내 계산 착오였다. 네 생각이 맞았어. 오케이. 상어를 봤을 때부터 상상했다. 나! 아, shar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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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rk. 오씨, 겁나 멋있게 생겼다. 아, 역시 세상은 돈이 많아야 돼, 여러분들. 돈이 많아야지 저런 멋있는 것도 할 수 있는 거야. 아씨, 부럽다. 아, 나도 저런 거, 저런 거 하고 싶어. 야, 저런 멋있는 거 나도 좀 해보고 싶어. 상어 봐봐. 와, 이거 멀티인가요? 아니, 지금은 싱글 플레이어고 멀티도 있습니다. 일단 싱글 플레이에서 일단 대장 한번 먹고 가야죠. 멀티플레이 같은 경우는. 자, 와가지고, 자, 자, 살짝 먹어주면서. 아니, 쪼매난 물고기들이 있어야 돈을 벌리는데 얘는 레벨업밖에 안 돼. 레벨은 한 오 정도 돼야지 좀 한 중간층은 가. 레벨 오를 찍어야지 한 중간은 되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생각보다 얘네들 먹으니까 경험치 빨리 오르는데? 경험치 아주 찔끔 줄 줄 알았는데 한 두세 개 먹으면 일 레벨 하는데? 나쁘지 않은데? 오케이. 오케이, 레벨 삼 레벨. 레벨 오 레벨 찍으면 여러분들 그 아까 그 뭐야 빨간 색깔 걔 잡을 수 있어. 자, 강에 가서 센 거예요. 싫어. 이게 더 재밌잖아. 이게 더 긴장감 있어. 어. 여기 바다에 봐봐. 뚱이도 있고 사랑해요 이런 애들도 있고, 어? 이런 애들 먹으면서 크면서, 어? 나중에 저런 큰 물고기를 했을 때 얼마나 뿌듯하겠어. 자, 얘들아 일로와. 얘들아, 내가 너희들 먹어줄게. 자, 깨쌀 피자, 깨쌀 피자. 오케이. 자, 사 레벨 좋았어. 우리 팀이지? 오케이, 우리 팀이야. 어, 더러운 문어! 잘 만났다! 잘 만났다, 더러운 문어. 이놈이 아까 날 유혹했겠지? 주변을 살피면서 아무도 없다고. 이 더러운 놈. <laughs> 뒤져라, 이 옥토 자식아! 너 이 자식 아까 나를 농가래! 야! 야! 이 더러운 문어 자식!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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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도 안 돼! 개소리 하지 마! 말도 안 된다! 아니 진짜 말도 안 되잖아! 나, 나, 나도 한 입만 먹으러 갈까? 한 입 먹으러 가볼까? 너, 너 다 먹을 거지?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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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거 영화에서 많이 보던 건데. 안 돼! 그러지 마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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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뭔가 했네, 씨! 야, 멀리 있었잖아! 아, 내 거, 아, 내 씨, 아, 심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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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아, 이 개자식아, 진짜 좀 그만해, 좀.